네, 안녕하세요. 오늘 저 뭐냐 11 전섭 최초입니까? 11우구 전섭 최초입니까? 일단은 11우구를 띄어서 저 뭐냐 원뎀이 183, 그리고 명중이 248, 네. 피통은 6081, 이실 신섭 기준입니다. 지금 이실 신섭. 그리고 이 격노랑 비교하자면은 11우구가 데미지는 동일, 11우구 격노 데미지 동일, 그리고 명중은 저기 우구가 더 높아요. 3이. 큰 대상 작은 대상 66 동일, 덱스는 네, 격노가 1 더 높고요. 데미지 reduction 플러스 2 이거는 없어요. 무기 손상 똑같고 양손 무기 똑같고 관통 효과 똑같고, 스턴 적중은 이제 5%가 더 높아요, 격노가. 그리고 원거리 damage reduction 무시는 이제 10% 더 높고요, 격노가. 그리고 회피력 무시도 3이 더 높아요, 격노가. 그리고 여기서 이제 카오스 크래쉬랑 예, 윤부 그 데미지 증가도 3% 더 높고, 우그누스는 이제 7이죠. 예, 우그누스는 7인데 격노가 3% 더 높아요. 이제 이런 옵션이 이제 넘사고, 격노가 옵션이 확실히 더 좋고, 예, 격노가 더 좋아요. 근데 예, 데미지는 이제 데미지랑 명중은, 데미지는 동일한데 이제 명중은 이제 우구가 더 높네요. 이걸로 한번 저거 얼마나 체감이 어떤지 한번 비교해 볼 거거든요. 어휴, 라인이 여기서 잠수 타면 안 되지, 형님들. 예? 어느 라인이 그거 하는데 잠수를 타요? 예? 있으면서 잠수 타버리네. 아유, 씨. 재물 제대로인데? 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에다가 중복 하나 있으니까. 네, 제물로 피 좀 묻히고 할게요, 형님들.
멘트 뜨면 들어갈게요 형님. 택진이 형 제발 하나만 줘라 진짜. 어?
도움이 됐다니 기뻐요.
멘트 뜨면 들어갈게. 멘트 뜨면은 형님들. 31번 실패했어 전설 도전. 됐어. 여기 딱 가운데 떴어. 자, 갑니다. 아툰 형의 멘트를 받고 중복을 뽑아야 돼요. 그래야지 형님이 신화 도전을 가신다고 하시니까 하나가 나와야 돼. 지금 31번째 실패했어. 이거 실패하면 33번째 전설 합성 실패야. 예? 31번. 택진이 형 보고 있나? 예? 하나만 줘. 중복 하나만. 제발. 진짜로. 신화 도전 한번 가게. 예, 5분. 형님들 답답하더라도 좀만 이해 좀 해주세요. 예? 신중해야 되니까. 오엠블루, 데스나이트 골드, 경비창, 군터, 거치. 제발. 철의 아툰의 멘트가 떠야 되는 거 아시죠?
내 갑옷은 무엇도 뚫을 수 없어. 내 갑옷은 무엇도 뚫을 수 없어. 제법 쓸만하군. 제법 쓸만하군. 내 갑옷은 무엇 제법 쓸만하고 제법 쓸만하군. 나만 믿으라고.
그래, 너만 믿을게. 아툰 형, 드디어 멘트가 나왔다. 그래, 하나 주십시오 형님. 일단 사운드 끌게요. 난 눈 감을 거니까. 제발. 이제 합성 누를게요 형님들. 합성. 첫 번째 도전. 합성. <clears throat> 일단은 누르고 제가 눈 감을게요. 3, 2, 1, 고! 제발. 못 보겠어. 아, 씨. 진짜. 아, 짜증난다 진짜. 커치가 몸빵 쓰고 단테스가 딜 넣고 창경비가 뒤에서 찌르고 오엠블루가 뒤에서 땡기고, 이게 합쳐지면은 전설이 나온다는 소문 있죠. 두 번째 도전 갈게요. 지금 32번째 실패. 32번째 실패.
아, 씨, 진짜 미치겠다. 택진이 형 보고 있어요? 하나 줘 진짜. 예? 갑니다. 3. 나 안 볼 거야 또. 안 볼 거야. 3, 2, 1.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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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실패야? 아, 진짜 왠지 실패할 것 같은데. 아, 진짜 이씨. 아, 짜증 존나 나네 진짜. 씨. 아니 씨, 솔직히 오버잖아. 이거 보이죠? 아, 나 지금 열나. 지금 존나 열받아서. 이거 보이죠? 13번. 이거 아툰도 20번 마일리지로 받은 거예요.